네, 안녕하세요. 늘푸른 곤충농장 늘푸른팜입니다. 제가 왜 팔각모를 꺼냈을까요? 음, 제가 해병대라고 자랑하는 건 아니고 이 팔각모 속에 우리 곤충 친구가 어, 털을 잡았습니다. 네, 저쪽에 걸어놨었는데 과연 어떤 애들이 여기서 털을 잡았을까요? 짜잔! 이상한 흙들이 이렇게 뭉쳐져 있죠? 네, 공중에 띄어져 있었는데도 이렇게 흙 뭉치가 이렇게 막 뭉쳐져 있습니다. 요 녀석들은 이렇게 보세요. 구멍이 나 있죠? 지금 구멍이 메꿔진 것도 있고 구멍이 이렇게 나 있는 것도 있는데 얘네들은 어, 나나니 벌 일종의 그런 종의 벌입니다. 어, 이렇게 집을 지어서 안에다가 온갖 곤충들을 넣어놔요. 근데 보통 제가 봤을 때는 거미를 주로 많이 넣더라고요. 거미들을 넣어서 그 다음에 알을 낳아서 이제 그 애벌레가 그 거미들을 먹습니다. 네, 아주 잔인하죠. 먹고 그 이 토기 안에서 번데기를 짓고 다시 나나니 벌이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. 어, 한번 볼까요? 자, 요것만 뜯어볼까요? 아까도 짓다가 도망가더라고요. 제가 이거를 빼내니까. 일반 논흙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집을 짓는 것 같아요. 정말 견고하게 지었죠. 네, 벌써 여기서 보면은 거미떼가 무수하게 죽어 있습니다. 아마 마취 상태일 거예요. 얘네들이 나나니벌 종류들이 그 침을 쏴서 사냥을 해서 이렇게 마취를 시킵니다. 오, 지금 보이시는 게 알이에요. 그 벌의 알입니다. 알을 이렇게 낳아놔요. 그럼 이 애벌레, 알에서 애벌레가 탄생을 해서 한 마리 한 마리씩 먹게 됩니다. 지금 거미 한 마리, 거미 두 마리, 지금 하나만 깠는데도 엄청난 마리수가 있어요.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마리. 무려 한 곳에 열한 마리가 들어가 있네요. 우리 거미들이 보통 해충을 잡아먹는 그런 애들인데 이 거미들을 이렇게 데리고 와서 알을 낳는 애들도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다 까보면은 무수하게 있죠. 네, 이렇게 작은 거미들이 어떻게 보면 희생양이 되었네요. 네, 하, 대단합니다. 지금 알이 여기도 있고, 보실까요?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 그러니까 이 하나당 한 마리씩 있는 것 같아요. 알이 하나씩 낳아놓은 것 같네요. 우.
와, 완전 와, 거미 뗍니다. 정말 신기한 애들이죠. 요런 곤충들이 다 이제 자기들이 살아가는 방법들이 가지가지인 것을 알 수 있었어요. 네, 이 무수한 거미들이 여름 동안 엄청나게 죽어나가겠죠. 네. 이만 여기서 마-, 마치겠고요. 어, 요것들은 일단은 그냥 놔둬볼게요. 어차피 제가 지금 뭐 예비군 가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자연 생태계 하나의 일종이니까 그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기는 엄청나게 그냥 덕지덕지 붙였네요. 네, 이만 여기서 마치겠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